미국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다는 영상들이 너무 문제만을 부각시키고 있어서 이 동영상에서는 대안들이 없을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솔직히 미국 교회들이 문을 닫기 시작한 것은 약 20여 년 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하늘 열리지의 저자 백부장 선교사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목회학 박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의 내용은 최근 2024년 미국 남침례교단의 남부지역 컨퍼런스에서 발표한 내용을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미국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고민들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 교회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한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어딘가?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우리에게 부탁하신 지상명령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제자를 삼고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복음의 사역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 사마리아를 거쳐 땅 끝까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땅끝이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고 심지어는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북한을 땅끝이라고 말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면 땅끝 다음에는 어디가 우리의 사역지인가? 지구를 한 바퀴 돌았으니 그 다음은 우주인가? 지금은 복음이 필요한 곳은 어디나 땅끝입니다. 본 동영상에서는 우리가 고민해야 할 사역의 대상자들로 탕자들이라고 명명하며 살펴보고자 합니다. 탕자가 아니라 탕자들입니다. 교회가 문을 닫고 있다면서 기도만 합니다. 뭔가 바뀌겠지 막연한 기대만을 가지고 오늘 또 하루의 시간을 보냅니다. 기도는 기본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기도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교회가 문을 닫고 있다면서 세상 탓, 남 탓하면 가만히 있는다면 우리는 직무유기인 것입니다. 교회 운영에 관해서는 어떤 것도 관여하지 못하게 폐쇄적으로 운영하면서 걱정만 하면서 가만히 있는다면 직무유기입니다. 아무것도 변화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인 탕자들의 그룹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선교를 논하면 사도 바울의 선교적 열정만을 떠오르곤 합니다. 하지만 원조는 예수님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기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영혼들을 섬기셨는지 살펴보고 앞으로의 대안이 선교적 교회임을 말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 대안을 소개하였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하기에 교회의 역할이나 기능에 있어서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다만 사역자들의 청지기적인 마인드와 전략 혹은 무게중심이 조금 변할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의 사역을 점검하기 위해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으면 하는 취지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집을 떠난 작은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개하는 것은 탕자가 아닌 탕자들입니다. 탕자들은 교회에 가끔 나오는 사람들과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떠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탕자들은 니고데모 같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은 있지만 아직은 교회에서 헌신하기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니고데모 유형입니다. 이들은 교회에 가끔 출석하기도 하거나 명목상의 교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탕자들은 누가복음 15장의 작은 아들 같은 사람들입니다. 한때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도 하였지만 관계의 어려움, 사역자의 불만, 혹은 개인 문제 등으로 인해 교회를 떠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현재 미국 교회들의 현황을 보면 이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보다 이전에 교회를 다녔다가 교회에서 떠난 사람들, 즉 탕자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어떤 이들은 구원의 확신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개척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상처를 받고 떠난 분들이 많고 교회에 반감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즉 우리들은 이런 분들을 전도를 할 때 사역리만을 가지고 전도하거나 전도지를 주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하면서 말하는 것이 과연 지혜로운 방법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분들을 니고데모 유형과 탕자 유형으로 구분하였고 넓은 의미로 이 두 부류를 합하여 탕자들이라는 말로 정의하였습니다. 즉, 좁은 의미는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탕자들이지만 넓은 의미로는 아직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거나 혹은 가끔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까지도 포함됩니다. 기본적으로 탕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거나 교회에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들을 교회 안 나가를 거꾸로 발음하여 가나안 성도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단어는 구원받지 못한 가나안 사람들과 같은 의미로 폄하하는 뉘앙스가 담겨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요한 1서 말씀을 가지고 공동체를 떠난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기서 구원론, 교회론을 여기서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칫 이러한 생각들이 과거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기 중심적인 교만함처럼 비춰질 수도 있고 결단코 이들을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의 문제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탕자들이 다시 주님의 일꾼이 되어서 함께 복음 사역을 동역할 수 있기를 소원할 뿐입니다. 현재 미국 교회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많은 부분이 한국 교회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난 25년간 미국도 약 4천만 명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2006년도에 개신교의 비율이 23%였는데 2021년은 14.6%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종교가 없는 무신론자가 25.1%까지 증가하였는데 개신교에서 나간 사람들이 대부분 무신론자로 넘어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왜냐하면 개신교의 감소율과 무신론자의 증가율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인들의 64% 혹은 어떤 자료는 70%가 자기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주의적 개신교는 20%도 안 되고 카톨릭을 포함하면 30%도 안 되는데도 말입니다. 즉, 이 강역이 대부분 탕자들입니다. 이는 무신론자들과 보다도 더 큰 수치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동영상에서는 탕자들을 위한 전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방법론도 연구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팀 켈리 목사님은 전 기독교인을 29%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탕자들은 복음주의적 교회 안에도 있고 비복음주의적 교회 안에도 곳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은 제자를 세우는 일, 결국은 교회를 세우는 일입니다. 대부분 교회들은 이를 위해 기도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9년에 코로나가 미국에 덮치기 전에 약 3,000개의 교회가 개척되었지만 아쉽게도 문을 닫은 교회는 4코 500여 개나 됩니다. 심지어는 어느 지역은 교회가 한 개 개척될 때 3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어렵게 교회를 개척하는데 후반기 계속 무너지고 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고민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의 말을 누가 했는지 아세요?
나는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인은 싫습니다. 왜냐하면 당신들은 예수님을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간디가 말한 것입니다. 이 말처럼 교회를 비판하는 소리들은 신문과 방송은 물론 책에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있다고만 생각하고 있다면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변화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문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이 타락했다고, 세상이 문제라고 핑계하지 마세요. 원래 세상을 그러했습니다. 사람들이 이기적, 물질 만능주의라고 말하지 마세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 없다고 손가락질 받는 우리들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내 탓이오 하고 인정하고 처절하게 회개해야만 교회들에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돈 때문에 싸우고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싸우고 성추행은 물론 사기까지 친다면 분명 예수님께서 크게 책망할 것입니다. 더 많이 맡기운 자에게 더 많은 것을 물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더 이야기해 보아야 누워서 침뱉기입니다. 물론 제 주변에는 좋은 사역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록 소수의 사역자일지라도 분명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미국의 교회들도 거의 매년 유명 교회 목사님들의 안 좋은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조금 다른 것이 있다면 한국 교회들은 이러한 소식들을 특종으로 취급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일에 크게 관심 갖지 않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미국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가장 큰 단일 요인으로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다른 교회에 재정착하는지는 자료들이 없습니다. 앞의 내용과 관련이 있지만 미국 교회들이 문을 닫는 이유들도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목회관, 교회 내부의 갈등, 부족한 재정, 성도들 감소 등이 있습니다. 물론 사역자들의 부정행위 같은 경우는 다른 사역자를 초빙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가 문을 닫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성도들의 감소와 재정 부족으로 교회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또한 성도 감소는 재정 감소로 연결되기 때문에 교회들이 문을 닫는 현실적인 이유는 재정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여러분들의 교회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개념은 Customer Acquisition Cost, 즉 CAC라는 경영학적인 용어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경영의 개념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인풋과 아웃풋을 비교하는 상식적인 개념일 뿐입니다. CAC는 한 명의 고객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비용이 드는지 측정하는 것입니다. 즉 CAC가 높을수록 기업 입장에서는 문제가 됩니다. 이러한 개념을 교회에 적용해보면 여러분들의 교회에서는 한 명의 새신자를 얻기 위해 얼마의 비용이 드나요? 별로 안 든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교회 임대료, 사역자 사례비, 부서 운영비 등 모두 인풋 요소에 해당됩니다. 만일 1년에 새신자가 얼마 없다면 당신의 교회도 재정적으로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교회 안에도 탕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하지만 우리들의 공동체는 그것을 감당할 능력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교회 운영 비용을 효율적으로 써야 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하지 않는 우리들의 교회, 열매 맺지 못하는 공동체의 문제들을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교회의 상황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교회를 떠나는 탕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탕자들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여전히 탕자들에게 사역리 혹은 전도지를 가지고 전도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탕자는 유대인들과 비슷합니다. 성경 지식을 알지만 교회에 받은 상처로 인해 교회에 대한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니고데모 유형의 사람들은 사마리아인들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을 더 알고 싶은데 자신들에게 별로 관심을 가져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을 섬겼던 예수님의 사역 방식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불신자들에게는 사도 바울처럼 말씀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방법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영혼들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예수님은 말씀만을 가지고 섬기지 않았습니다. 아픈 자들을 낫게 했고 오병이어의 기적 등을 행하셨습니다. 치유, 섬김, 기적 행함 등을 모두 행동이라는 부류에 포함시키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과 행동을 동시에 행하신 경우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말씀만을 가지고 섬긴 것보다 오히려 말씀 없이 오직 행동만으로 섬겼던 경우가 조금 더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는 구제단체가 아니라면서 물질로 이웃을 돕는 것에 인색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 12제자를 전도훈련 보낼 때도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거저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서 70명을 보내실 때도 섬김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말씀에 예수님은 자신이 행한 일을 통해서 믿고 깨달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이웃을 섬기는데 집중할 필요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방인들을 섬길 때 주로 말씀을 가지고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은 상황화 및 교리 등을 통해 전도 대상자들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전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도 아픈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등 능력 대결을 펼치기도 했지만 그의 사역은 두루 다니며 말씀을 전하면서 주로 교회 개척을 위해서 힘썼습니다. 즉 우리는 탕자들을 전도할 때 좀 더 예수님의 방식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전도지만을 갖고 나가는 무례한 전도자가 되기보다 탕자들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섬김과 사랑의 무기를 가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복음은 절대적으로 전해야 합니다. 다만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좀 더 사랑과 섬김이 뒷받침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 중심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인 것인가? 저는 연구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 연구에서 선교적 교회라는 개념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남침례교 컨퍼런스에서 논문을 발표했을 때는 선교적 교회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뒤늦게 동영상을 만들다가 이것이 선교적 교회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탕자들을 전도하기 위한 대안 중에 하나는 선교적 교회, Missional Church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교적 교회는 단순히 선교를 많이 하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교회 성장학 측면에서 선교적 교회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구체적인 방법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탕자들을 섬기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선교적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탕자들을 섬기기 위한 방법으로 첫째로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운영적인 측면, 제도적인 측면에서 국내 전도를 해외 선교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질 때 가장 큰 변화는 국내 전도 부서의 전임 사역자의 필요성과 재정 지원입니다. 큰 교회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독립된 전도부서 혹은 선교부서가 없습니다. 전도는 모두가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담당자가 없다는 것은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전략적으로 전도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담당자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전도는 성령 충만해서 자발적으로 자비로 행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선교사들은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 많은 기도와 재정을 지원받습니다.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탕자들을 만나서 전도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수십 번 이상을 만나야 하고 동역이 필요합니다. 이는 일부 성도들을 제외하고는 많은 성도들이 자비로 감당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즉, 전도부에서 이러한 재정들을 관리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의 헌신에 대한 순수한 마음이 희석시켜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성도들이 많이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탕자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통합적인 사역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교회들은 1년 행사 계획과 예산을 짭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각 부서별로 예정된 행사를 진행되게 됩니다. 이것을 기능별 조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전도를 위해서 복지부서가 움직이고 전도를 위해서 교육부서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한 영혼, 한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 부서들이 동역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프로세스 중심의 조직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위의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인데 전도 중심으로 부서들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팀이 짜여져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팀별로 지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는 이미 많은 교회들이 셀 중심으로 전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탕자들을 위해서 당분간 주일 예배를 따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연합 예배 드리기 전까지 각 팀들이 찾아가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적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자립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네비우스의 원칙에 따라서 선교지의 교회들이 자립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국내에서도 점점 부동산 비용은 증가하고 사역비도 증가합니다. 결국 많은 교회들이 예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위해 사역자들이 투잡을 갖기도 하지만 이는 교회의 보탬보다는 사역자들의 생활비 충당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교회들이 카페, 유치원 등 수익 사업을 하지만 상대적으로 재정이 넉넉한 큰 교회들이나 할 수 있습니다. 정령 재정이 필요한 작은 교회들은 이런 사역들을 할 여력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 자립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역의 연장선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없을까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실제로 저도 실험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 창출을 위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자신의 설교를 유튜브로 올리지만 단지 전시용뿐 조회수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이면 힘이 될 수 있듯이 유튜브를 통해서 발생한 수익을 공동체가 나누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전도용 컨텐츠를 만들고 교인들이 모두 참여하여 조회수를 높임으로 수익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아직 시작은 미미하지만 하나의 플랫폼을 구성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공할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교회들도 사역도 하고 수익 혹은 일자리, 영향력 등이 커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회가 성장하지 않으면 죽은 교회라고 맥가브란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교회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는 교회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그래야 세상의 영향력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세상에 알게 됩니다. 미국 교회들은 탕자들을 전도 대상자로 좀 더 관심을 갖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교회가 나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고민할 때, 그리고 이웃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를 고민할 때, 우리 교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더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모든 이야기의 전제는 반드시 기도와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여전히 근거 없는 믿음에 의지하면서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스스로 최면을 걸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 중이라고 말하면서 동역자들 혹은 믿는 사람들끼리만 만나고 다닐 수 있습니다. 또한 잠시 동안만 고민하고 금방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분명 우리는 모여서 의논하고 고민하고 변화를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들의 교회에서는 탕자들이 계속 생기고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